대림 제사 주간 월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규암성당 양웅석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루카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에 마리아가 말하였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송하고 내 마음이 나의 구원자 하느님 안에서 기뻐 뛰니 그분께서 당신 종의 비천함을 굽어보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과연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하리니 전능하신 분께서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분의 자비는 대대로 당신을 경외하는 이들에게 미칩니다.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시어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리시고 비천한 이들을 들어 높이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곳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당신의 자비를 기억하시어 당신 종 이스라엘을 거두어 주셨으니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자비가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히 미칠 것입니다. 마리아는 석 달가량 엘리사벳과 함께 지내다가 자기 집으로 돌아갔다.
대전가톨릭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다림은 무엇인가? 어쩌면 기다림은 희망의 다른 이름이 아닐까? 기다린다는 것은 마음속에 어떤 바람과 기대를 품은 채 덤덤하게 혹은 바지런히 무언가를 준비하는 일이다. 누군가의 연락을 기다릴 때, 만남과 결과를 기다리는 순간에도 우린 가슴 설레는 상상에 빠지기 마련이다. 그리고 어쩌면 구체적인 대상이나 특정한 상대를 능동적으로 기다린다는 것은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인지도 모른다. 기다림은 그런 것이다. 몸은 가만히 있더라도 마음만큼은 미래를 향해 뜀박질하는 일. 그렇게 희망이라는 재료를 통해 시간의 공백을 하나하나 메워나가는 과정이 기다림이다. 그리고 때론 그 공백을 채워야만 오는 게 있다. 기다려야만 만날 수 있는 것이 있다. 이기주 작가의 기다림이라는 제목의 글입니다. 희망의 다른 이름이 기다림이라는 표현이 무엇보다 마음에 와닿습니다. 성탄이 멀지 않았기 때문이겠지요.
오늘 복음에서 우리는 그러한 희망의 기다림을 살아가고 있는 두 명의 여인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성모님과 엘리사벳이지요. 하지만 성경은 이 만남에 대해서 자세히 말하지 않습니다. 아주 간략하게 표현하고 있지요. 그저 석 달가량 함께 지냈다는 말이 전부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표현된 것보다 표현되지 않은 부분들에 대한 묵상을 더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이 침묵을 지키고 있는 그 석 달가량의 시간 안에서 과연 어떤 일이 있었고 어떤 대화가 이루어졌을까요? 구세주와 구세주의 어머니, 구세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와 그의 어머니, 그리고 침묵 속에서 그 모든 것을 지켜보고 있었던 즈카리야까지 과연 석 달의 시간은 그들 각자에게 무엇을 남겼을까요? 하나 확실한 것은 그 시간 안에서 모두들 각자의 소명을 더 확실하게 깨달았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각자의 뱃속에 아기를 품은 여인들, 점점 더 크게 느껴지는 태동은 이제 그들의 기다림이 막 시작되었다는 것을 느끼게 해 주었겠지요. 태어날 아기를 기다리는 어머니의 마음과 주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질 것임을 믿는 신앙인의 마음이 함께 어우러져 있었던 그 시간은 분명 그곳에 있는 모두에게 아주 중요하고 행복한 시간이었을 것임이 분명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사건에 대해 요한 바오로 이 세 교황님은 회칙 구세주의 어머니 삼십육 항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엘리사벳이 나자렛에서 온 젊은 여인을 맞이하여 인사하였을 때 마리아께서는 마니피카스로 응답하셨습니다. 엘리사벳은 처음에는 마리아께 당신의 태중의 아기 때문에 복되시다고 말하였고, 그 다음에는 마리아의 믿음 때문에 행복하시다고 말하였습니다. 이 두 행복은 직접 주님 탄생 예고와 관련된 것입니다. 이제 이 방문에서 엘리사벳의 인사가 그 절정의 순간에 대하여 증언하자 마리아의 믿음은 새로운 의식과 새로운 표현을 얻게 됩니다. 주님 탄생 예고 때의 깊은 믿음의 순종 안에 감추어져 있던 것이 이제 밝고 생명을 주는 영혼의 불길처럼 솟아 나오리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리아께서 엘리사벳의 집에 들어서면서 하신 말씀은 영감을 받은 마리아의 신앙 고백입니다.
함께 보낸 세 달의 시간은 그러한 신앙 고백이 계속해서 이루어져 갔던 시간이기도 하겠지요. 말로만 하는 신앙 고백이 아닌 삶에서 대화 속에서 이루어지는 신앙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성탄이 눈앞에 보이는 시기인 지금 우리 역시 삶 속에서도 이러한 신앙 고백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짐하며 침묵 속에 있는 그 석 달의 시간에 대해 함께 묵상해 보실 수 있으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오늘의 강론, 지금까지 담당에는 천주교대전교구 규암성당 양웅석 신부였습니다. 내일도 양웅석 신부의 강론이 계속됩니다.